아, 네, 아침 아직 안 됐어요?
네, 잠시만요. 형 다리 치워. 다리 건들지 마. 왜 자꾸 형 다리 건드려? 이거 준호 형이 다리 건드렸어.
더 이상 안 돼.
알았어.
탈락이야 어쩔 수 없어. 나 다리 거는 카메라 다 했어, 마. 아, 모닝 준비 중이세요?
예, 좀 더. 바깥에서 야외에서 드시죠, 야외에서.
야외에서.
밖에서? 예.
밖에 춥지 않나?
아이, 야외에서 신선하게 드셔야지. 자, 아침 식사 준비하세요. 자, 여러분 식사하세요.
식사하래요. 장 셰프님이.
식사하세요. 식사하세요.
오, 장셰프. 장셰프. 야, 이거 뭐. 밖에 따뜻하다.
아,
야, 밖이 더 따뜻해.
예,
아니, 집보다 밖이 더 따뜻하네. 어? 방 안보다 밖이 더 따뜻해. 나와 결혼해 줄래?
아,
이 정도면 뭐.
형 진짜 최고야.
자, 일로 오세요.
형 이거 골프장 가면 이거 3만 원짜리 아니야.
그치, 맞아.
어제 잔뜩 사길 잘했네.
아, 형 대박이다.
아니.
아유, 뭐 시간이 없어서 뭐 조촐하게.
형 진짜 짱이야.
야, 이런 상추로 또 이렇게 인테리어까지 이렇게 해주셨네.
이거 인테리어 아니고 플레이팅.
플레이팅 죄송합니다.
이 야외에서 먹으니까 기분 되게 좋다. 완전 상쾌해.
오, 소시지.
괜찮아요? 괜찮아?
오스트레일리아 소시지.
야, 아침 되니까 저 숲이 다 보이네.
그러네.
오, it's good.
와, 근데 여기는 여행한 거 중에서 가족들이랑은 다시 한번 왔으면 좋겠다. 이렇게 이런 데서 먹고 이 시즌에.
한 일주일만 살고 싶다 여기.
여기 이제.
형 나 여기 오는 날 엄마 생신이었잖아. 나 엄마랑 밥 먹고 오는데 내 말투가 얘기 나왔어. 그래서 그래. 그래서 우리 아들은 말투가 무서워.
어, 진짜?
빙빙 돌려 말해서 나도 우리 아들이 무서워.
아, 이제 어머님이 이제는 말할 수 있다.
아니, 엄마 이제 안 돌려.
어머님 맞아.
와, 그 수많은 세월을 참으신 거네.
아, 대단하다.
이미 알았어. 태어나자마자 알았었대 엄마가. 돌려서 응애 응애 하는구나.
아니 우리 애는 이렇게 안 울어. 그러면 이 정도 울어주면 되는 거죠?
아 이제 어떻게 말하고 다녀야 되냐. <laughs> 방법 안 돼. 나는 진실로 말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줘.
아 알았어.
그건 뭐야? 내가 잭콕 사왔는데 잭콕 다른 거 맛있는 거 많은데.
그거는 다이렉트로 말한 거잖아.
아 돌려간 게 아니구나.
그거는 오해할 것도 없어요. 직접 간 거야.
아 좋다.
너무 좋다.
근데 여기에 원래 하나가 더 있어야 돼.
뭐?
완벽한 조식으로는. 여기에 진짜 유명한 게 다들 굴 좋아하지 굴. 굴 좋아해?
굴 좋아해.
나 좋아해.
여기에 굴이 사람 이만한 것들이 있어.
그런 게 어딨어.
에이, 이만한 굴이 어딨어.
아 진짜로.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먹고 그걸 먹으러 가야 돼. 그거는 여기 와서 꼭 먹어야 돼.
굴을?
응.
야 좀만 먹어. oyster 먹으려면.
그래, 굴 많이 먹자.
그래.
난 다 먹었다 근데.
이거는 우리가 치울게요.
그냥 각자 들고 가면 돼.
그래, 각자 들고 가면 돼.
셀프 서비스도 좀 해보자 우리가.
잘 먹었습니다.
아, 잘 먹었다.
진짜 조금만 기다려. 다시 만나요. 제발.